그래서 지금 여기 갈까요? 주방으로 갈까요? 거실로 갈까요?
아, 좀 과한가? 근데 사실 금액이 좋잖아.
뭐 애기 놓고 하면
드레스룸은 너무 좋고 예쁜데 좀 작아요.
그럼 하기로 해요.
<laughs> 하기로 해요. <laughs> 이렇게 약간 큼지막한 거 좋거든요. 부부 욕실에도 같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왜죠?
띠리리.
네. 오, 이사님.
안녕하세요. 구해줘아파트닷컴 우단비 이사입니다.
제가 여기 한번 쭉 둘러봤는데 여기 <laughs> 너무 좋은데요?
어, 지금 약간 조명도 그렇고 입구도 환하고 약간 대형 평수의 향기가 스물스물 날 건데
네. 약간 좀 진짜 서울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여기 지금 완전 계약률이 너무 좋은 데입니다.
그래서 어딘데요, 여기가?
조금 늦게 뜬 감은 있는데 <laughs> 울산의 에피트 스타시티입니다.
<laughs> 아, 이름도 뭔가 서울스럽다. <laughs> 네.
그렇죠? 자, 케이티엑스가 쓰는 그 역 그곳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회야강 강이 보입니다.
뷰가 나온다는 말인가요?
그렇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아, 더 되겠다.
<gasps> 음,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view가 사이view로 해가지고 다 나올 거고요. 거기다가 조경 끝내주고, 아, 영화관처럼 이렇게 에이브이룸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다른 것보다 좋긴 좋은데 더 좋은 게, 이걸 미리 얘기해도 되나?
저만 알려주세요. 소근소근 요렇게.
아, 입주 때까지 오백만 원만 있으면 되는데 아주 비싼 애가 그렇게 오백만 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평수에 사억 초 삼십육 평인데 거의, 응, 그런데 한 사십 평?
어. 또 소근소근. 이 평수가 몇 평인데요? 어, 사억 초?
아, 하여튼 가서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어, 일단 한번 봅시다.
예.
예.
자, 우선 입구에 보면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색감도 좋은데 물론 한쪽은 신발장이고 한쪽은 팬트리죠.
네.
그런데 이 팬트리가 넓어 보이는데 넓진 않아요.
아. <laughs> 어, 반전인데.
<laughs> 예, 뭐 문으로 보면 엄청난 크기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어, 이건 좀 작은데 나머지가 끝내주니까 이제부터 확실하게 한번 보세요.
이 정도면 됐죠, 뭐. 음. 어. 요즘 신발장은 아예 열어주지도 않네.
에, 이거는 뭐 요즘은 뭐 다 기본 잘 나오지.
뭐, 음. 뭐 또 뭐 있을란가, 여기?
<laughs> 자, 여기 옵션이 한 육천만 원 정도가 그냥 드려요.
어. 무상.
무상으로 드리는데 우리 그거 하나씩 봐야 될까 안 봐야 될까?
오.
안 봐도 되겠죠. 그냥 내 눈에 거의 대부분 확장비부터 거의 대부분 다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저 하나하나 얘기 안 합니다.
무상. 음. 어, 확장비 무상이에요? 오, 좋은데요?
무상이에요. 자, 이제 나머지도 무상 많아. 자, 입구에 공용 욕실 있습니다. 와, 욕조 있고, 어, 저런 것도 세련되네.
음.
뭐 얹을 수 있고, 그죠?
음, 맞네요.
어, 예.
아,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요거.
어, 좋은데?
오, 그러네.
어. 자, 일반적인 욕실이지만 선반 부분이 조금 더 강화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음.
입구방 보시겠습니다. 와, 방 크다.
음.
나 작은 방이 이렇게 큰 것들 너무 좋아.
근데 뭐 서른여섯 평이면 이 정도 방 크기는 나오지 않나요, 보통?
아, 맞네. 예, 그 정도 나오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방이 네 개라서, 예, 일단 어쨌든 방을 이렇게 넉넉하게 쓸 수가 네 개예요.
<laughs> 방이 네 개입니까?
그런데 그거를 하나는 이렇게 다른 용도로 써도 되는데, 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이 네 개의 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거의 뭐 다 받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응. 아, 그럼 이따 설명 한번 해주세요. 말을 하세요. <laughs>
나 이제부터 진짜 유무상 얘기 안 할래.
음,
자, 이렇게 문을 열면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옷들 다 기본적인 수납, 상하복까지 다 어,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속옷, 양말 이 문 안 열고 그냥 바깥에서 바로 뺄 수 있는 겁니다.
음,
성질 급한 남자아이들 이 문 열고 사람 열 수 없어요. 바깥에서 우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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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합시다. 자, 이렇게 화장대도 되어 있는데 이 부분 수납할 수 있으니까 화장품 같은 거 얹어서 애들 화장대 대용으로 쓰면 됩니다. 자, 입구방 지나서 옆쪽으로 보면 여기에 책도 좀 꽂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얘가 한 세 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음,
약간의 복도형이 들어가고, 자, 요거는 비추지 마세요.
음.
어, 요쪽으로 획, 획 꺾어요.
아, 획? 이렇게?
예. <laughs> 획 꺾어서 들어가면 음, 이 방도 커요.
오, 이 방이 크네.
자, 수납장은 없는데 이 방 크기도 큽니다.
음, 음,
그리고 창은 딱 우리가 좋아하는 크기다. 반창도 아니고 전창도 아니고 저 정도면 침대 머리도 가려지고 뭐 적당합니다.
네. 음.
자,
아, 그래서 지금 여기 갈까요? 주방으로 갈까요? 거실로 갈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어디 먼저 소개해 주실 건가요?
<laughs> 자, 삼십육 평입니다. 서른여섯 평. 여기는 여섯 가지 타입으로 단일 평수예요. 모두 다 서른여섯 평. 자, 우리가 아는 삼십사 평 아니고 삼십육 평.
음.
자, 중형보다 좀 더 크죠? 중대형처럼 보이는. 자, 보십시오. 이게 무슨 서른여섯 평이고.
와, 카메라에 전부 한 번에 안 담깁니다.
자, 사십 평.
어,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무조건, 아니, 방은 솔직히 삼십 평대 같아요. 그렇지만 이것 가지고 보면,
아니, 이사님, 근데 방 두 개, 안방 한 개, 방 세 개인데?
그러니까 방 세 개인데 이 여기.
어. 아, 거기를 선택할 수 있구나.
음, 가변으로. 자, 지금 이 선까지 해가지고 알파룸에서 방을 하나 더 해도 돼요.
음. 와, 그 방으로 해도 꽤 크겠는데요?
그렇죠. 왜냐면 계약자 중에 자녀가 셋이어가지고 이거 알파룸을 그냥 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거든요.
음, 네. 어, 여기 크네.
창문이 있는 크기고 여기를 나는 주방으로 좀 넓, 넓게 쓰고 싶다.
음, 네.
근데 사실은 그래, 나는 어떻게 할까?
아, 나 고민스럽다.
나 어...
나도 순간 지금 내가 이 집을 샀을 때 여기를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좋고 방도 엄청 클 것 같은데?
<laughs> 저것도 좋아요. 만약에 예전처럼 막 집에 손님, 놀러 오는 손님 많다면 무조건 이렇게인데 요즘은 또 이렇게 딱 방을 이 참 고민해보자.
음, 음. 일단 저는 애가 둘이니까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음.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laughs> 하는 걸로 합시다.
<laughs> 이렇게 해볼까요? <laughs>
<laughs> 자, 여기 팬트리를 환하게 만들어 놨어요.
네.
자, 저는 팬트리 창문 있는 거 좋아요. 팬트리 막 문 열고 들어가면 괜히 컴컴해 이상하게 어두우면 습기 찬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팬트리를 사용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수납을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음, 음, 와.
자, 집이 크니까 이 수납 자체가 깊이가 깊어요.
음, 그렇네.
얼만큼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깊게 돼 있거든요.
음,
그래도 이 공간이 많이 남아 보이는데 부엌 쪽은 주방, 네, 주방 쪽은 무조건 넓게 해라.
주방.
이 부분.
음,
왜냐? 생각보다 주방 가전이 깊이가 있어야 돼요.
음,
자, 만약 믹서기를 놨다. 그러면 좀 깊어야 믹서기 앞에 뭘 놓지, 컵이라도 땡깡땡깡하게 만들 수는 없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무조건 다음에 다른 집을 가더라도 좀 넓게 놓아라.
음,
그리고 조명 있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집에 있으면서 계속 젊지는 않거든요.
그죠.
늙어가잖아요. 그럴 때 잘 안 보여, 음식이. <laughs> 그래서 조명을 꼭 달아라. 자, 이런 부분까지 옵션 선택으로 하시지만 안에 내부 조명을 넣어서 깔끔하게 잘 해놨다. 아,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
저 마음에 진짜 든다, 저도.
예. 그러면 만약에 하, 여기를 하, 진짜 뭐 마음대로 쓰십시오.
근데 여기를 방으로 해도, 해도 주방이 넓네요.
해도 넓어요. 그래서 좀 고민스럽긴 하다. 이 지금 이게 식탁이 몇 센, 몇 센치야?
진짜. 음. 그러니까, 진짜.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아일랜드 이런 거 다 무상인데, 예, 그런데 와, 지금 이렇게 길고 거기다가 좀 요런 가벽이 있습니다.
음. 어, 오, 진짜요? 길고. 오.
제 손 안 보이죠?
음, 네.
그래서 여기는 좀 내가 숨기고 싶은 걸 안으로 좀 넣어서 뭐 양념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네.
그럼 안 드러나게 양념통을 이쪽 벽면으로 해서 진열을 해놔도 됩니다.
음.
왜냐, 여기서 요리를 하는 곳이니까 우리 여기 좀 양념통은 숨겨 놓기로 해요.
음, 네.
자, 여기 보시면 아일랜드와 사이 공간도 넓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뭐 꺼내는데 뒤쪽에서 남편이 요리를 하고 있다, 뭐 엉덩이 안 부딪히고 충분히 양쪽으로 쓸 수 있습니다. 벽면도 세라믹으로 색톤도 너무 좋아요.
통이네요, 통.
아, 통입니다. 난 이런 옵션은 무조건 선택해라.
음.
왜냐면 벽지 까바뀌니까. 근데 지금 유무상이 많으니까 이것도 무상으로 주나 저것도, 아, 나도 헷갈리네.
오셔서 직접?
직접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
네.
무슨 텍스처를 이렇게 대리석 같이.
음,
자, 이 대리석 같은 느낌 때문에 이 집이 좀 주방이 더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텍스처가 들어가 있는 페트 도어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급이니까 여기서 선택하실 수 있을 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우리가 식세기를 넣고도 수납이 많다. 보통 식세기 들어가면 수납할 공간이 작은데 충분히 돌아서서까지 많이 있습니다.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거기다가 여기 아일랜드도 수납할 곳이 충분히 많습니다.
음,
아래쪽 서랍까지 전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깨알같이 양념장, 음, 다 있습니다.
양념통.
근데 나는 이거 잘 안 돼. 난 다 위에.
음, 위에서 맞아.
예. 그래서 여기는 가끔 쓰는 것만 넣도록 해요.
음,
와, 예쁘다.
음, 진짜 예쁘다.
하, 진짜.
와, 이 공간이 진짜 너무 예쁘다.
어. 뭐, 진짜 저렇게 크게, 그죠?
음,
와, 그래도.
진짜 서른여섯 평 안 같아요. 사십 대 후반대 같아요.
아니, 자,
후반.
자기야. 만약에 사억 초로 이 부엌을 가진다 하면 솔직히 한 번쯤은 가지고 싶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럼요.
내 인생에.
네,
한 번쯤 이 정도 큰 주방 뭐, 뭐 사억 한 삼, 사천이면 되는데, 여기.
네. 음.
내 같으면 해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조금 뭐 지원이나 이런 것도 좋다고 들었거든요.
아, 좋아요.
어, 음,
지원도 좋고. 사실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여기 울산 자체 울주에 돈이 많은 동네예요.
음,
그래서, 어, 신생아 특례, 뭐 신혼 특례 이런 걸로 해서 거의 한 십여 년 정도 동안 이자를 이 퍼센트 안으로 생각하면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삼천이백만 원 정도가 거의 시-, 이렇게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이자 부분에 대해서 한 팔 년 동안 지원받는 게 최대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 부분은 우리 신혼이면 잊지 않고 받기로 해요.
신혼인데 이런 집에서 살면 너무 좋겠다.
아, 좀 과한가? 근데 사실 금액이 좋잖아.
뭐 애기 놓고 하면 금액이 좋아서 이 금액이면 진짜 다른데 뭐 한 이십 평대 맞죠?
네. 강 있지, 역 있지, 뭐 그다음 예, 거기다가 뭐 커뮤니티 시설 확실하지.
네. 여기 또 역세권이죠. 음.
여기 커뮤니티 시설 너무 좋거든요. 조경 끝내주지.
영화관 있던데 처음 봤다.
에이브룸. 어.
어.
그래서 한번 살아보자. 일단은 욕심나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세탁실은 별로 안 커요.
음.
그런데 옆쪽에, 어, 우리가 실외기실을 조금 보조로 이용해서 그, 그쪽에는 좀 분리수거하고 이런 식으로 씁시다.
실외기실하고. 네. 음.
아, 여기 떠나기가 싫어. 다시 올까요? 여기 공간?
애기 키우면 여기를 제가 인테리어를 한번 추천해보자면 요즘에는 저기를 알파룸이긴 하지만 유리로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애기방을 만들더라고요.
음. 음. 아, 예, 예.
유리로 이렇게 보이면은 네, 보이게 해.
아니, 내부가 좀 보일 수 있게끔.
그렇게도 요즘 젊은 엄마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솔직히 우리가 언제 코로나가 또 올지 모르는데 집 넓으면 하, 행복할 것 같다.
근데 넓으면 좋죠, 사실. 뭐 청소하기 힘드니 뭐니 해도 넓은 게 좋죠.
사실 좋지 뭐. 아유, 이게 조금만 더 벗어나면, 조금만 더 시, 좀, 그죠?
음.
그런 데로 들어오면 십억을 넘어야지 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안방도 큽니다.
음.
자, 여기 부족함 없이, 뭐 하나 부족함 없이.
아, 근데 너무 예쁘다. 탐난다.
그러니까.
어.
자, 발코니는 깊이감은 좋지만 가로가 깊지는 않아요.
음.
이 피난 대피 공간.
어? 여기가, 아, 그렇네.
예, 그런데 이런 공간도 창고 대용으로 쓰시면 되거든요.
소방 진입 공간. 음.
그러니까 무거운 건 못 놓고 좀 옮길 수 있는 거는 넣으셔도 된다. 그런데 어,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방이 넓으니까 붙박이장 하기로 해요.
하기로 해요.
<laughs> 드레스룸은 너무 좋고 예쁜데 좀 작아요.
그럼 하기로 해요.
<laughs> 하기로 해요. <laughs> 자, 드레스룸 보여드릴게요. 근데 드레스룸이 이거 그냥 드레스룸 안 써도 안 되겠나?
음.
창이 저렇게 큰데.
이거를, 그러니까요. 이걸 진짜 약간 여기를 알파룸으로 쓰고 차라리 여기 들, 여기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괜찮겠다.
음, 이거 약간, 예, 이거를 드레스룸에 쓰기에는 너무 아깝지 않아요?
창이 진짜 크다. 아깝다.
어, 뭘로 쓸까? 약간 공부방처럼 책상 하나 놓고, 어, 안 열리나?
어, 창문이 열려요? 열리진 않네.
아, 근데 열리네.
그래도 개방감, 아, 어, 열려요?
예, 위에 거 열리는 창이에요.
오,
자, 이거 아까워요, 드레스룸 쓰기에.
진짜 아깝다.
아까우니까 창도 좋고 하고 바람도 잘 부니까 뭐 문 떼고 그냥 이게, 어, 책상? 그런 공간으로 해서 씁시다.
근데 지금 얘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 느낌인데 요거 없으면 드레스, 에어드레스 없으면은 뭐, 뭐 나름 괜찮겠네요.
음. 그냥 이 좀, 어, 이거 그냥 기본으로 해준다면 또 해야 되나? 그런데 이 방 너무 아깝다.
음, 아깝다.
채광도 좋고.
음,
자, 물론 화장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그냥 이거는 보통, 그냥 보통 크기라서 제가 뭐 특별히.
음, 음.
자, 부부 욕실 한번 볼게요. 크네. 와, 이런 거 좀 나는 작은 거 싫어요. 이렇게 약간 큼지막한 거 좋거든요. 부부 욕실에도 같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우리가.
왜죠?
띠리리.
네.
<laughs> 자, 그래서 붙박이장 설치하고 옆쪽에를 알파룸으로 쓰는 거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구조로 봤을 때는. 그리고 하, 부엌은 뭐 한번 내 인생 한번 좀 넓고 뛰어다닐 수 있는데 <laughs> 넓게 쓰자.
와, 진짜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laughs> 진짜 약간, 어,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속이 뻥 뚫린 느낌?
진짜 탐나는 진짜 가지고 싶다. 어.
산에도 안 올라왔는데 집에 들어와서 왜 이렇게 속이 뻥 뚫린 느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사님 일단 일로 오세요. 그 거실도.
자, <laughs> 네, 여기는 육백이 세대입니다. 그런데 주차 대수 상상하신 그대로예요. 넓어요. 그런데 조금 더 많습니다. 일 점 칠육 주차 대수 좋죠?
우와. 네.
거기다가 광폭이 거의 사십 퍼센트입니다.
음.
자, 혹시 수입차 있고 뭐 와이프도 수입차 하나 사주고 싶어요.
네, 그렇죠. 에스유브이 차나.
예.
어.
크게 다 쓰십시오. 물론 다 됩니다. 거기다가 여기 입주 때까지 거의 오백만 원? 그리고 내 돈이 좀 없어도 되는 게 지금 계약하실 때 내가 뭐 오백, 육백 이런 거에서 좀 더 나갈 그런 것도 없다 이러면 신용대출도 다 연계해서 해줘요. 그러니까 보장으로 해가지고 다 집을 입주 때까지 내가 작은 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다 해준다.
음. 입주는 언젠가요, 그럼?
내년 십일월이에요.
음, 네.
하반기인데 지금 딱 적당하죠.
네.
아, 급소식이 있습니다. 유월 말부터 이제부터 설계되는 건축 아파트들 제로에너지 오 단계 해야 됩니다. 그냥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건축비가 무조건 평당 이백씩 상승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아파트 오억 미만 없어요. 삼십사 평이 오억 이상으로 무조건 나올 겁니다. 지금 마지막 기회예요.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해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정도 위치에 이 크기에 이 퀄리티에 이렇게 지금 잘해주는데 오셔야 돼요. 좋은 거 다 뺏길라. 다 가져갑니다. 전화하시고 서두르세요.
네. 그러면 내려가셔서 그 위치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우린 한 번 더 구경해요. <laughs> 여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 근데 뭐 특별히 돈을 많이 들였다기보다는 뭔가 진짜 넓다. 어, 너무 좋다. 마음에 쏙 드네. 울산 에피트 스타시티입니다. 육백이 세대로 되어 있고 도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역 도보거리인데요. 주출입구가 넓게 되어 있어서 병목 현상 없습니다. 그리고 지하 일 층부터 일 층까지 커뮤니티 시설이 갖추어져 있고요. 조경이 이천여 평으로 넓은 조경, 공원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깅하기 좋게 둘레길이 다 이어져 있고요. 강뷰, 태화강뷰 거의 다 보입니다. 사이뷰부터 해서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초등학교, 고등학교 도보거리로 이용이 가능하고 관공서뿐만 아니라 상업시설까지 모두 도보거리에 느끼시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입지 좋은 이곳 완판되기 전에 어서 서두르십시오. 지금 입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입지가 대박인 곳인데요. 바로 도보 가까운 곳에 케이티엑스 역입니다. 곧 있으면 복합환승센터로 될 거고요. 지금 이 위치가 복합특화단지에다가 이십삼 년도 지정된 도심융합특구입니다. 즉 직주, 직장과 주거단지가 함께 공동으로 만들어진 곳인데요. 지금 이곳 사억 초반대로 단일 평형 삼십육 평 여섯 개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입지 우선 선택하셔야 됩니다. 보러 오십시오.